안녕하세요, 권기진입니다. 오늘 주제는 개 기르는 분, 분들 중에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개는 사람의 의도를 다 알아채기 때문에 진심으로 사랑하고 기르면 문제도 일으키지 않고 아주 착하게 성장한다. 이런 말 흔히 하시죠. 근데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은 문제를 일으키는 개와 살아본 적이 없는 분들입니다. 문제 일으키는 가정에서 강아지 뭐 학대하고 맨날 꼬집고 괴롭혀서 문제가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는 거나 마찬가지죠. 문제가 많이 일어나는 집은 강아지한테 많은 걸 맞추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분들이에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? 사랑하면 말을 잘 듣고 착해지고 사랑 안 하면 삐딱하게 나간다. 이게 틀린 말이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우리 강아지는 특별하게 뭐 가르친 적도 없고 잘못하는 걸 혼낸 적도 없는데도 온순하게 잘 크는데 잘 살아가는데 복받은 분들이에요. 그게 정답이 아닙니다. 내가 잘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게 아니라는 소리예요. 진돗개 중에서도 아주 온순하게 평생 사람한테 한번 으르렁 안 하고 크는 개들도 많습니다. 푸들 중에서도 어? 우리 푸들은 빗질도 잘하고 발톱깎이도 잘하고 이런 개들 있어요. 내가 뭐 굳이 안 가르쳐도 그런 게 있어요. 하지만 아닌 개들도 많죠. 아닌 개들은 사랑 안 해서 그런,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강아지 안 챙겨줘서 그런 게 아니에요. 결국 뭐예요? 우리의 행위를 잘못 받아들였고 또 이 개의 기질이 그것을 활용하는, 말하자면 우리의 행위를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맞춰버리면 개가 우리를 통제하거나 원치 않는 행동을 하거나 무례한 행동에 빠져든다는 거죠. 그래서 무조건 사랑하고 진심으로 어루만지면 강아지가 착해진다. 우리말 다 알아듣는다. 못 알아들어요. 뭘 알아들어요. 알아듣는 애들이 그러면 안 짖으면 좋겠다는데 짖고 내 좀 안 물었으면 안 되냐. 착하게 내가 니한테 간식도 주고하는데 왜 무냐. 물지 마. 다 알아들어야 되죠. 맞죠? 못 알아듣습니다. 법 없이 사는 강아지를 길른 분들이 골치 아파하는 분들에게 사랑으로 길러요. 자꾸 혼내면 안 돼요. 짖는 거 저 막지 마세요. 자꾸 이렇게 다독거리면 좋아져요. 다독거릴수록 더 심해집니다. 그래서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. 특히 지금 우리는 강아지를 입양 예정이다 또는 입양한 지 얼마 안 됐다 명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. 그런 말에 빠져서 우리도 열심히 사랑만 하면 얘가 착해지고 다 말 잘 들을 거야 라는 확률적으로 아주 낮아요. 그런 개가 우리 집에 올 확률이 많이 낮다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어미처럼 아닌 건 아니라고 해야 돼요. 우리 엄마가 나 키울 때 평생 그래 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줄게. 돈 내놔. 어 그래 얼마? 만 원? 아 이만 원 해. 엄마 오늘 저기 학교 마치고 오늘 더우니까 엄마 바빠도 차 끌고 와서 에어컨 빵빵하게 준비해놓고 내 태우러 와. 알았어 가야지. 엄마 일하다가도 가. 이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온순하고 착한 자녀로 클 것 같아요? 엄마 나중에 막 못 살게 시, 시달려요. 그게 아니죠. 우리가 자녀 키울 때 어때요? 잘 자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우리 자녀한테 아닌 건 아니라고 혼도 내고 야단도 치고 벌도 세우고 타이르기도 하고 안 받아주기도 하고 내가 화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삐진 척도 하고 대화도 안 하고 하는 나름의 잘못된 지적을 가하게 된다는 거예요. 이걸 강아지한테 해야 돼요. 이거 안 하고 무조건 착하게 클 거야. 나중에 덤비고 막 물고 짖고 분리불안 오면 그때 가갖고 왜 내 말 몰라? 내 말 왜 안 들어줘? 강아지가 볼 때는 더 말 더 들으라고 해요. 말 안 들으면 돈 낼 거야, 물 거야 라고 합니다. 아시겠죠? 강아지를 잘 기르는 건 뭐예요? 어엿한 사회 구성원으로 자리매김하도록 준비시켜주는 게 양육자, 가족의 몫입니다. 무조건 우리 애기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해줄게. 안 돼요. 아시겠죠?